자, 그래서 오늘은 축구계의 각종 기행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만행, 뭐 독특한 일들이 많죠. 뭐 반칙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야 이런 것까지를 심리적으로 한번 들어가서 네. 프로파일링. 본인이 깨문 것까지는 이해하는데 본인이 이게 뼈를 깨물었나 봐요. 그래서 뼈 때문에 아파가지고 아 이걸 하거든요.
이게 보면
예.
한 번 이렇게 당해야 돼.
지금 이제 리스트들이 쭉 나올 거거든요. 앞에 이 친구와 이 친구 중에서 누가 더 지금 저 상태가 안 좋습니까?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아, 이건, 이거는 있잖아요.
예.
결이 달라서 이 한 축선에 놓으면 안 돼요.
예. 아, 그렇습니까?
각자 다른, 어, 다른 위치에서 다른 또라이들이에요.
동네 축구형 용마니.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WHYALWAYSME. 이 선수가 골을 넣고 어, 이런 장면입니다. 아예 준비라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언론과의 끝없는 싸움이 있었고 그동안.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구나.
네, 언론과의 그동안 싸움이 있었고.
근데 저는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사실 어떻게 생각했냐면,
예.
왜 나만 골을 넣어야 돼? 뭐 이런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에? <laughs> 아, 왜 나만 골을 넣어야 돼?
그러니까 아주 오만한.
아, 그게 아니에요. 왜 나를 갖고 항상 니네들이 다 그런 팬들이라든지 기자들이 왜 나만 흔들어놔. 왜냐면은 이 선수가 좀 악행을 했었는데 그걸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거예요. 예전에 인테르 뛰던 시절에 반대편, 그러니까 라이벌 팀이에요. 에이씨 밀란 유니폼을 입고 에이씨 밀란 응원을 했어요. 뭐 이런 기행을 하고. <laughs> 그리고 심지어 밀란 보더니 그 위에 수뇌부하고 같이 밥 먹고 뭐 이런 거. 그리고 맨시티 소속일 때 심심하다는 이유로 유스 선수를 향해서, 어린 선수를 향해서 다트 같은 거 던졌어요. 이거 뭐 좀 문제 있잖아요. 그리고 본인 집에서 불꽃놀이 하다가 집을 홀랑 태워 먹었어요. <laughs> 이런 것들 하고, 예, 호기심에 여성, 여성 도서, 저 교도소는 어떨까 해가지고 차를 몰고 진입을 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선 본인 갖고 왜 이렇게 흔드냐 이런 거거든요, 이게.
아, 진짜. 그냥 한마디로 철이 없는 거네요.
아, 철이 없군요.
네, 철이 없어요.
음?
진짜, 아, 이거는 성격상으로 본다면 호기심이 되게 많은 타입이 이런 행동들을 해요.
네. 어, 네.
개방성이 높다 그러는데 그냥 뭔가 진짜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내 성격대로 사는데 왜 나한테 뭐라고 그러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나무인이 되는 거네, 본인이.
그러니까 자기 성격으로 인해서 타인이 피해받는 것을 결코 고려하지 않는.
어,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 우리가 범죄가 어떤 극심한 범죄가 일어날 때는 야, 저런 사람들끼리 모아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뭐 못된 생각이긴 하지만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워낙 심각할 때. 뭐 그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저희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해봤는데 이게 서열이 걔네들은 금방 정해지기 때문에.
어. 아, 그래요?
아, 걔들도 다 그 비열한 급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laughs> 얘네들 모아놓으면 막상 아, 빠른 시간에 서열이 정해지죠.
<laughs> 어, 어. 아, 그렇구나. 야, 발로텔리니 수아레즈니 다 모아놓으면은 한순간에 조이 바튼도 그렇고 서열이.
서열이 쫙 정해져서
아, 자, 그 서열 중에 에, 사실 약하지 않은 사람 하나 갑니다. 이 카사노라는 선수인데 <laughs> 이게 이 선수는 유명해요. 아무튼 기행이 유명한데 이렇게 아 이게 지금 뭐 팬티를 입은 게 아니고 바지, 그, 예, 그 반바지잖아요. 그걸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예, 유니폼을 올리면서 이렇게 팬티 모양으로 만드는데 이 선수는 골을 넣고는 꼭 이래요.
유니폼을 이렇게 올리면서
악동 중에 악동인데 아, 그 중에 가장 아, 히트작이 바로 이겁니다. 이건 뭐 그 옆에 선수에게 음료수 이렇게 놓잖아요. 근데 이 선수가 여기에 소변을 넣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소변을 마시니까 옆에서 모른 척하고 있는.
아, 진짜 별별 인간이 다 있네요. 축구 선수 중에.
음, 예. 아, 지금 이제 분석을 안 하시고 놀라시는군요. <laughs>
아니, 난 적당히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뭐 계속 나오네 이거. 이런 행동 있잖아요. 자기의 특정 부위를 막 부각시키고 이 인분 같은 걸 이렇게 먹이는 이런 타입들은 굉장히 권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심한 사람들이 있게요.
어. 아하. 그렇죠. 소변을 갖고 이렇게 한다든지. 음. 음.
권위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가정의 뭐 권위든 또 사회생활을 할 때 지도자에 대한 어떤 집단 내에서의 권위든 이런 권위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에요.
음. 인권도 권위고요, 사실은. 어.
그런 사람들이.
아. 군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부각시키는 거예요. 자기의 상징성을 부각시키고.
오, 아, 그러네, 진짜.
응?
군요.
그래서 이게 스트레스가 심한데 권위에 대들지 못하는 사람들의 타입들이 성범죄 자주 저지르는 거예요.
어허. 아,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몰래 카메라 찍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다 이런 인간들이에요.
아, 그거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은 하나로 이렇게 딱 귀결이 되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행위가 다른, 다른 행위처럼 보이지만 다 여기서 나온,
음. 그렇죠. 이 소변을 강조하는, 예, 성기를 강조하는 이런 것들이, 아.
이거 아마 내가 볼 때는 감독한테도 많이 매겼어, 그동안. 몰래 몰래 조금씩.
아, 아니, 이 사람들은 감독한테도 막 대들고 그러니까 보통. 이게 보니까.
이게 소변 몇 번, 내가 볼 때는 몇 번 먹였을 수 있어요.
어, 네.
이런 범죄는 반드시 연쇄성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일회성이 아니에요. 이미 짧은 시, 내가 다 이거 진짜 범죄적으로 분석을 하는 건데, 이게 만족도가 높으려면 이렇게 보고 막 반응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끌어야 되는데 이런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잠깐만 봐도 이미 만족이 돼.
네. 네. 그렇죠. 아.
그러네. 지금 이게 지금 말이죠. 시, 시선을 보면은 슬쩍 확인하고 먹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네요.
이미 내가 그동안에 다른 사람을 먹였을 때 느꼈던 충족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맞아. 아, 아하, 그렇군요.
여재가 많은 거지.
밝혀진 것만 이거일 수 있다. 물론 추론입니다만은 그런 거고요.
이건 진실의 방에 가면 반드시 밝혀지지.
<laughs> 마동석 만나야 되네. 근데 이, 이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약간 좀 새로운 유형입니다. 이게 저 네이마르와 친구들인데
오늘, 오늘 근데 왜 부른 거예요 도대체? 나 축구, 축구 얘기는 안 하고 축구.
다 축구 얘기예요. 이 축구 선수들이에요. 축구 선수고 친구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좀 달라요, 유형이. 네이마르와 친구들이라고 해가지고 아, 저희가 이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 고향 친구들을 불러요. 예, 이 유명한 네이마르라는 선수고요. 브라질 선수. 근데 아, 일하지 않고 야, 매달 천사백만 원 줄게. 한도 없는 카드와 함께.
저, 전부 다한테?
예, 천사백만 원씩 주고 한도 없는 카드를 줘요. 그리고 니네들은 할 거는 딴 거 없어. 야, 내가 늘 마음이 좀 편안하게 나랑 놀아줘. 그냥 해서 요트 타고 고급 술 마시고 뭐 수다 떨고 파티하고 이런 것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우디 리그를 갈 때도 집을 갖다 큰 거를 요구했는데요. 이 친구들이 다 들어갈 방이 있어야 돼서 방이 뭐 거의 뭐 스무 개가 넘나 그래요. 큰 데 해가지고 이렇게 이 친구들도 친구들이지만 아, 이 저 심리 상태 어떻게 봅니까? 네이마르 이 선수.
이, 이 한 사람 한 사람당 천사백만 원씩 주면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가 필요할 때 놀아달라.
어, 그렇죠. 예, 천사백만 원 주고. 예, 친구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그냥 옆에서 계속 놀아주면 돼요.
어디 살아요?
왜요? 같이 놀아주려고? <laughs> 잠깐만, 빨리 친해졌어. 근데 심리 상태가 많은 사람들이 또 이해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는, 아, 이거 참 진짜 불행한 수 있는데 이 약간 분리되는 불안이 높아요.
어, 어,
분리 불안.
분리불안.
그래서 사람을 인센티브를 주고 묶어놓는 거잖아요.
어허, 그렇죠. 어, 물론 친구지만 어, 어디 가지 마라.
인간적인 관계로 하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라는 이 배신에 대한 분리 불안이 커서 내가 지금 먹고 살게 해줄 테니까 그걸로 묶어놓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허. 아, 그렇죠.
불안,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분리되는 것에 대한 불안이 되게 큰 사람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이런 것도 이런 거지만 이런 거 보자마자 이 사람 어디 살아? 나 여기 친구 되고 싶은데 이런 거는 어떤 심리일까요?
아, 제가 잠깐 눈이 멀었습니다. 자, 자본주의.
<laughs> 아, 자본주의 심리 그냥. 어, 야, 그렇군요. 근데 이 네이마르를 사실 예, 사랑하는 팬들은 이해하는 게 그렇게 네가 돈 많이 벌고 하니까 근데 최상의 컨디션으로 그 피치 위에서 그라운드 위에서 뛰기를 우리는 원한다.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써도 되는 사람이야. 네. 이렇게 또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왜냐면 사실 이렇게 이제 인생을 통틀어서 앞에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음. 네.
뭐 친구, 개인 생활 이런 걸 다 희생하고 포기하고 뛰어야만 이, 이 어떤 수준에서 다다르고 유지되잖아요.
음. 음.
그런 이제 어떤 측면에서는 다소 이해는 돼요.
어허.
공감이 아니라 이해는 되는데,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친구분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좀 돈이 문제가 아니라 안타깝다라는 느낌으로 옆에 있는 것 같은
이해는 되는데. 음. 음. 어허, 그렇군요. 진정한 우정일까? 뭐 이런 생각도 든다.
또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뭐 외국인 우리하고는 문화도 또 다르고 생각하는 건 다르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근데 딱히 <laughs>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니, 그냥 왜, 왜 나를 선택한 거야?
그렇지.
고맙기는 한데.
아니, 근데 이게 이제 <laughs> 모호한데 그 네이마르가 잘못됐다는 사람은 없어요, 사실. 왜냐하면 그만큼 버니까 그만큼 친구들한테 쓰는 거고 그들의 삶이니까. 근데 이게 굳이 심리적으로 보면 이제 분리불안이 약간 있지 않냐.
어긋난 거는 그 돈으로 친구들의 어떤 삶의 방식까지 내가 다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어. 음, 음. 아하, 바람직하지 않다. 근데 요거 요거 하나 좀 물어볼게요. 훌리건들이 보면은 이렇게 난리가 나요.
아, 네, 알죠, 알죠.
특히 이 저 뭐 폭행도 많고 상대방에게 폭언하고, 특히 문제가 되는 거는 그 우리 저 아시아 선수들이잖아요. 손흥민이라든지 황희찬 선수라든지 우리 특히 아시아권에 있는 선수들을 갖다가 이렇게 인종차별하고 막 비하하는 발언들 하거든요. 이건 어떤 심리에서 이런 게 나올까요?
아, 이건 심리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오랫동안 내려온 이제 자기들만의 마-, 마치 어떤 형성된 문화라고 생각을 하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어허, 예.
이게 그러니까 집단이 모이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심리적 현상은 책임이 분산된다는 거예요.
음. 어허, 아.
그러니까 내, 나만 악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하기 때문에 책임이 내가 분산되어 있어서 죄책감을 자꾸 줄여요.
음, 음. 그렇군요. 아하. 그래, 내가 한지 모를 거야. 이런 것 때문에 같이 섞여서 막 소리를 내고.
그런 것도 있고 다 때리는데 뭐 나도 한 대 때린 것뿐인데.
어.
그러니까 내 책임이 요만큼이고, 응?
아.
다른 사람들도 그래 라고 하는 이 책임 분산 효과가 굉장히 커요.
아, 그렇군요. 특히 이 훌리건들의 어떤 이런 그 단체 행동 이런 것들이 그 저 문제가 되는 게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서 어, 뭐 나 하나쯤이야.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심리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저 이 소위 집단 최면 같은 건데, 이게 마치 어떤 자기들의 소속감을 유지해 나가는 힘이다 이렇게 이제 왜곡되게 생각을 해요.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이거 아주 위험합니다. 그 이제 이런 심리들 때문에 책임이 분산되는 것은 사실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범죄를 목격할 때 여러 사람이 목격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누군가 제압을 할 때 도와주세요 그러면 아무도 안 도와줘요.
어, 맞아.
이게 왜냐면 나 아니어도 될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맞아요.
저도 한번 옛날에 소매치기를 길거리 잡잖아요.
네. 네.
막, 막 격투를 벌린단 말이에요.
어.
걔네 막 칼 들고 다니고 하니까.
네.
제압을 해서 수갑 채웠는데 다쳤어요, 좀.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안 도와줘.
음. 와우.
그러면 제가 이제 지목을 해요. 거기 파란 신발 아저씨 일일이 신고하시고, 아저씨 빨리 저 일일구 신고하시고, 저 그 젊은 군복 입은 아저씨 일로 와.
오. 어.
얘 좀 잡아. 이렇게 해야 돼.
야. 진짜 그 와중에도
아무도 안 도와줘요. 근데 제일 잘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냐?
누구예요?
휴가 나온 군인들.
아.
부탁 안 해도 다 도와줘. 어, 딱 보니까 하나는 경찰이고 하나는 도둑놈이야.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냥 이게 야 그만 때려 막.
어. <laughs> 휴가 나온 군인들이 예.
어, 정의롭잖아요.
또 정의롭고 그렇게 하면 또 한번 포상이가 또 가능성도 있고. <laughs> 아니 그 뭐 또 여담입니다만은 사실 보면은 예전에 또 실무로 뛰셨을 때 아찔했을 때 그거 많잖아요. 가장 본인이 어 야 이거 내가 나도 아찔한데 이랬을 때가 언제입니까?
어, 십 개월 동안 제가 이제 파출소에 옛날에 근무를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정보를 입고 이제 신고를 받고 갔는데 그 시장이에요, 거기가.
음. 네.
갈고리 같이 생겼고 생선 찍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분들이 싸움 난 거예요. 술을 마시고 이제 상인들이.
어. 시장 상인들끼리.
그래서 딱 갔는데 그 칼고리를 너는 뭐야?
와.
그러고 딱 내 목에 댄 거예요.
우와! 갈고리 됐어, 이렇게 목에다.
예, 다시 목에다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
와.
총을 내가 뽑아서 쏠까 말까를 십 초를 생각하는데 백 년이 간 것 같아요.
와, 얼마나 무서워.
왜냐면 이게, 이거를 무서운 게 아니라 이걸 뽑는 순간 너무 자극될 것 같은 거야.
아, 그렇죠. 이걸 뽑는 순간 잘못하면 이거 긁으면 끝이잖아요.
어, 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정말 한마디 딱 했어요.
음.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내려놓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사람이 너무 침착하고 냉정해지더라고요. 칼이 여기 딱 이렇게 자국이 나서 이렇게 찔린 상태인데 거의.
와. 오. 야, 지금 그거 내려놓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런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내려놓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리고 나니까 이제 웬만한 칼 들고 좀 떨어, 떨어져 있어도 겁이 안 나요.
네. 어, 이, 그리, 그리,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냥 내려놨어요, 이렇게.
목에도 대고 안 되고. 아, 내려놨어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권일용 교수님이 요즘 나오면 재밌는 모습 많이 보이니까 그냥 동네 아저씨, 그냥 프로파일링만 하는 아저씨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현업에서 뛰실 때 그렇거든요. 지금도 옆에 보면 약간 눈 위에 상처가 있습니다.
아, 이건, 이거는 <laughs> 이게 사람한테 맞은 게 아니고 큰 이 전봇대 같은 돌에 내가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혹시 왜 술 드시고? <laughs> 괜한 거 물어봤나?
아니, 아니에요. 이거는 현직 때, 아니, 저 이게 업무로 수행하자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밀려가지고 <laughs> 밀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네.
자, 그리고 훌리건 얘기하다 거기까지 왔는데, 자, 이제 마지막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어, 뭐 딴 게 아니고 이게 좀 궁금해서 그럽니다. 이게 영국 최고 명문대학교 이 킹스 칼리지 출신의 한 그 젠틀맨이에요. 네. 아, 평소 발음이 아주 그냥 정확하고 따뜻해요. 그 음성 자체가 어, 아주 따뜻한, 예, 그 우아하고 배려심 많은 신사인데요. 아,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저 피터 빈트라는 사람인데요. 이 친구가 아, 이 지금 들은 게 이제 상대팀 이 저 유니폼인데 아스날이란 팀의 팬이에요.
아, 네네네.
근데 어, 이게 저 이상하게 상대팀 라이벌 토트넘 얘기만 나오면 짜증을 이렇게 많이 내고 이 집게로 이렇게, 이거 왜냐면은 이거를 유니폼을 한번 입어라 뭐 이런 얘기를 그 내기를 했었나 봐요, 친구하고.
집게로. 아, 네네네.
그래서 아, 해리케인 거라고 하면서 이 선수 거를 집게를 이렇게 집어 올리고 비닐, 비닐로 이렇게 한쪽 한 손으로 잡고 만지기도 싫어하거든요.
아, 만지기도 싫다.
이렇게, 예. 이렇게 어떤 특정 팀, 본인이 좋아하는 팀의 라이벌 팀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막 그 곤두서는 이런 건 어떤 심리일까요?
네네네네. 이 사람은 진짜 싫은 게 아니고 마음속에는 뭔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자기는 최선이다라고 생각하는 방식의 표현이에요.
음. 예. 어.
그냥 보니까 좀 여린 사람이네요, 그냥.
아. 아, 여리긴 여려요. 예. 그냥 본인이 싫어하는 거는 각을 세우는데 남은 건 다 좋거든요.
아.
어.
이게, 이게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어떤 거부하는 의사 표현을 할 때 좀 주저하는 타입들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내가 나는 있잖아, 네가 그렇게 하는 게 정말 싫어.
아, 어.
우리가 이제 가끔 직선적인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걸 잘 못하는 사람.
아, 맞아요. 그런 면은 있어요.
근데 이분도 아마 내가 볼 때는 인생을 이렇게 그 다른 사람한테 막 거절하고 단호하게 막 얘기하고 내 의사 표현이 내 의사는 이래 이런 거보다는 이 간접 표현, 차라리 이렇게 하려면 안 들는 게 낫지.
음. 음. 음.
뭘 집게를 갖고 그렇게 하는 걸 보면 사람은 좋아 일단.
<laughs> 어. 음, 사람 좋아. 맞아. 그건 내가 인정해요. 예. 자, 어찌됐건 그렇고, 어, 제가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 나눴는데 사실 그 표창원 교수님하고 또 이제 동갑내기로 어찌 보면은 예전에 그, 어, 송대관 태진아 선배님 이후에 최대 라이벌이 탄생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예, 예.
누가 누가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아니 누가 송대관 씨?
<laughs> 참나. 아, 그, 아, 그래요?
아 예민해요. 아니, 아니 톰과 제리라 할 때 누가 톰인데?
본인에게 선택한다면? 어, 아, 근데 누가 봐도 톰이 있는데요?
저는 요즘에 이제 화두가 바뀌었어요.
어, 뭐요?
제가 구해점제에서 한번 얘기했는데 하도 둘이 같이 나오니까 쟤네들이 원 플러스 원이다.
예. 음. 아.
누가 누가 앞에 one이냐.
아, 누가 one이냐? 솔직히 제가 얘기할까요? 예전엔 표창원 교수님이 one이었어요, 앞에. 근데 요즘은 아, 떠오르고 있어서 느낌상 표창원 교수님이 같이 이제 plus one으로 나오는 느낌이 아니냐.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우리가 꼭 그런 얘기를 뭐 이제 정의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이제 마음으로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야.
예. 아니 오늘 이렇게 하고 보니까 내가 이제 축구 해설하는 것 같잖아요.
<laughs> 아, 진짜. 아, 요즘 너무 재밌고. 그러면 마지막 질문 그거 하나 들어갈게요.
네.
자, 우리 저 한국 국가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
아, 손흥민 선수 제가 알죠.
그렇죠. 손흥민 선수의 어떤 주장 역할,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칭찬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예. 뭐 생각하고 계신 우리 손흥민 선수 한번 분석을 좀 해주신다면요.
이제 뭐 사람에 대한 분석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참 열악하잖아요.
음.
사실 좀 약간 아까 얘기했듯이 뭐 인종에 대한 어떤 무시도 있고, 근데 나는 이 손흥민 선수가 정말 대단한 수많은 그 장점 중에 가장 큰 장점이 목표가 뚜렷하기 때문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어, 장점 중에? 음. 아.
사실 우리가 걱정하는 게 뭐 인종차별 이런 거지만 본인은 그 정도는 나, 내가 지금 신경 쓸 일이 아니야.
예. 어. 아. 개의치 않고. 어.
아주 그렇기 때문에 중심이 있고, 이걸 보는 주변 선수들의 눈이 리스펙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 손흥민은 성공한 선수가 아니고 존경받는 선수잖아요.
아, 그렇군요. 음. 음, 그렇죠.
그게 마음이 존경이 가야 리더가 되는 거지.
어, 그래요. 맞아.
아니 뭐 골 잘 넣고 뭐 운동 열심히 잘한다 이거 갖고는 안 돼요.
어.
리더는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뭡니까?
이 목표가 뚜렷한 자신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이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감동을 통해서 본인이 따라오게 만드는 거죠.
아. 어. 아, 그렇군요. 그럼 손흥민 선수 경기는 가끔 보세요?
아, 전 진짜 손흥민 선수는 자주 봐요.
아, 그렇군요.
네, 왜냐하면 이제 그 정말 제가 이제 이건 농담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 게임 보면 아, 진짜 저렇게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은 진짜 발톱이 빠질 만큼의 이 삶의 고난이, 근데 밟잖아요.
예. 예. 음, 맞아, 맞아. 예. 아, 그렇죠. 맞아요.
근데 우리가 볼 땐 그 사람은 고난의 길인데 본인은 그게 행복의 길이잖아요.
음. 음, 음,
나는 이게 지금 이 시대의 성공의 어떤 기준이라고 봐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옛날처럼 이렇게 막 어떤 코스를 밟아 올라가가지고 성공하는 게 아니고 내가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
음. 음. 아.
이게 성공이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 성공의 어떤 모델 같은 이런 선수, 이게 손흥민.
음. 음. 아, 그렇군요.
전 진짜 존경해요.
아, 그럼 토트넘 경기 뭐 어제 그제 했던 것도 보셨어요?
아니 그때 진짜 바빠가지고 예, 얘기는 들었어요.
어. 아, 얘기를 들으세요?
사실 어려운 주제예요. 뭐 저희가 이제 해보고 싶어서 도전하는 주제였고요. 어, 사실 여기에 이제 영상도 같이 띄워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유튜브 특성상 그러지 못해가지고 어, 어떤 부분에 좀 막히기도 했는데 역시 에, 권일용 교수님은 어, 진짜 탁탁 막힘없이 다 풀어주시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너무 잘 이끌어 주셔서 이런 이런 게 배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자, 모쪼록 어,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시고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